안녕하세요, 용뱅입니다. 오늘은 갑자기 코치님이 스트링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string에 대한 리뷰를 한번 좀 진행해 보려고 해요. 코치님 소개 인사 한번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
J&J 테니스 아카데미 이재윤 코치입니다.
<laughs> 갑자기 이 string을 추천해 주셨잖아요.
네.
왜 저한테 갑자기 추천해 주셨는지.
저는 좀 딱딱한 string보다는 여태까지 썼던 string이 뭐 대표적으로 바볼랏의 RPM 블라스트 1.25짜리 부드러운 줄들을 찾아서 쓰는 편이었어요.
네. RPM 블라스트.
RPM 이후에는 일반적으로 매기가 편해서 그냥 알루파워 정도. 저 같은 경우는 string을 하나 쓰면 좀 오래 쓰는 스타일이었는데 그 그래플 스나이퍼 M8이라는 string을 추천받아서 써보니까 기존의 RPM 같은 경우는 그냥 부드럽다라는 느낌을 가지고 사용했었는데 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그냥 부드러운 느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안정성이 되게 좋다라는 느낌을 느꼈거든요.
네네네. 네. 네.
그래가지고 궁금해서 사이트를 찾아보니까 그 M8이 독일제 회사인데 섬유 이런 걸 제작하던 회사였다고 하더라고요.
네. 공부까지 해보니까. <laughs>
그래서 실제
원래 string 회사가 아니라? 일단 이 string 이름이 그래플 스나이퍼 투어 M8이라고 하더라고요.
하여튼 근데 이게 팔각이래요. 저는 몰랐는데 폴리 원형인 줄 알았는데 stringer 이제 후배가 추천해주기로 이게 팔각이다. 그래서 일반 폴리처럼 부드러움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적당한 회전력이나 뭐 안정성이 뛰어나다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이제 회사에서 소개하기로 보니까 일단 내구성이 좋고 텐션 유지력이 좋다고 장점을 표현했는데 tension loss, 그러니까 저희로 말하면 늘어짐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저는 못 느꼈거든요.
늘어지거나 이런 게 없고.
그 다음에 얘네들이 소개하기로도 안전성이나 컨트롤, 소프트함. 네, 근데 파워나 뭐 스핀은 내용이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.
요 줄 소개 내용에?
소개 내용에. 근데 제가 느끼기에 제가 그렇게 스핀을 과하게 걸어치지 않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공이 많이 날리진 않아요. 파워 같은 경우도 이게 파워가 떨어진다 그런 느낌은 못 받았어요. 제가 예전에 하이퍼지를 한번 추천받아서 맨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블레이드를 쓸 때 하이퍼지를 맸을 때는 굉장히 좋았어요. 블레이드에는.
근데 그게 저는 진짜 궁금한 게 라켓별로 추천한 string이 다르잖아요.
네. 네.
일반적으로 저도 듣기로는 블레이드에는 하이퍼지가 맞고 또 뭐에는 뭐가 맞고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게 확실히 다른가요, 느낌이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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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제가 블레이드의 하이퍼지를 썼을 때는 제가 주변 지인한테도 추천할 만한 정도였고 그랬었는데 제가 레슨을 하기 위해서 Babolat 퓨어 드라이버에다 하이퍼지를 맸더니 잘 안 들게 되더라고요. 블레이드에 맸었던 그 장점이 완전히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.
그렇구나.
이 string 같은 경우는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레슨할 때 편하게 넘겨줄 수 있는 조건이 첫 번째였고, 두 번째는 제가 칠 때 나도 편하게 치는 그 두 가지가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제 라켓에도 매보고 다른 서브 라켓에도 매봤는데 나름대로 만족했어요.
다 괜찮았어요.
네, 네, 네,
저도 얘기해보면은 저는 string을 코치님이 추천해준 거라든지 중고로 구매를 해서 이미 껴있는 string으로 해보던지 뭐 프로 선수가 쓰는 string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많이 해봤는데 이 그래플 스나이퍼 투어 M8 쓰기 전에는 제가 딱 느꼈을 때 와 진짜 부드럽다 하는 게 솔린코의 투어바이트 소프트라는 그 string이 너무 부드러웠거든요.
네.
근데 그거는 코치님도 그때 말씀하신 게 부드럽고 좋은데 너무 날린다 이 말씀하셨잖아요. 처음에는 와 되게 신세계로 부드럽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약간 날리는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게 또 유튜버 하늘쌤이 추천을 해주시는 영상이 있더라고요. 그분도 하는 말이 그래플 스네이크가 투어바이트 소프트가 날리는 거라면은 요거는 그 부드러움을 갖고 있지만 좀 덜 날리는, 그래서 되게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, 제가 이존에다가 이 string을 메고 해보니까 부드러운 느낌은 솔린코 투어바이트 소프트보다는 조금 덜하지만 날리는 느낌이 없어져가지고 저한테도 되게 괜찮더라고요.
이거 누가 벌써 리뷰했어요? 나보다 먼저 누가
<laughs> 하늘쌤은 보니까 그래플 스네이크 투어 스나이퍼를 했고 M8은 안 하셨더라고요.
네. 스나이퍼.
스나이퍼는 오각줄이고 요거는 팔각줄인데 요거는 아마 저희가 처음일 거예요.
스나이퍼를 메고 있는 진 거를 이제 쳐봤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그거는 스노 스나이퍼는 약간 현역 선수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, 또는 젊은 성향의 코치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, 코치로 따지면 그렇죠.
힘이 좋은.
근데 이거는 은퇴한 선수들 또는 현재 동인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.
<laughs> 이게 더 부드러워서 그런 거예요?
그렇죠. 네. 엄청 부드럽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라켓별로 각자의 특성을 이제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, 제가 먼저 네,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RPM이죠.
이거 레디컬 프로인가요?
이 줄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시죠. 적당한 스핀이라든지 또 부드러움, 그다음에 적당한 파워 가지고 있고, 이렇게 비교하자면 부드러워서 썼었는데 더 부드럽다. 그다음에 요즘 또 네.
헤드 그래비티 투어네?
같으면 이제 럭실론의 갈로파워 중에 아이스블루, 이 줄도 괜찮아요. 저희 코치님 중에 이 줄만 사용하시는 코치님 계시고, 저는 이 줄이 딱딱하다 그런 느낌.
네.
그 다음에 이제 뭐 네.
그럼 프로스태프죠. 저한테 뺏어갔던.
제가 가장
<laughs>
좋아하는 프로스테프인데 MSV 포커스엑사라는 줄인데, 제가 원래 이게 프로스테프에다가 잘 매서 썼었는데 이 그래플 스나이퍼 줄을 쓰고 나서 이 라켓에다 이 줄을 맸더니 공이 안 나가서 공을 못 치겠어요.
네, 네. 아, 이게, 아,
스트링이 차지하는 영역이 뭐 예전에 잘 몰랐어요. 저희가 더 몰라요.
아,
다양하게 좀 바꿔보니까 차이가 많이 나는. 네.
그리고 이거는 제가 그 캐스퍼 루드 선수를 참 좋아하고 이 라켓을 쓰잖아요.
네.
그래서 캐스퍼 루드가 쓰는 string 조합으로 폴리투어 프로랑 폴리투어 스핀이랑 하이브리드로 매봤거든요. 이것도 쳐보니까 괜찮더라고요. 근데 그래플 스나이퍼가 코치님이 저한테 약간 주입식 교육을 <laughs> 하셔서 그런지 더 부드럽고 더 안정되게 볼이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요거 한번 비교 시타를 해보면서 간단하게 한번 리뷰해볼까요?
네. 네.
<laughs> 제일 먼저 프로스태프 315에 string 뭐였죠?
MSV 포커스 X야.
오!
공을 힘껏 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나죠.
너무 안 나가.
그죠?
아, 이게 딱 맞았을 때, sweet spot을 맞았을 때도 반발이 되는 느낌 아니고 약간 먹는 느낌이랄까?
지금 국내 시 텐션이 몇이에요?
48.
왜 이렇게 세게 매요? 저는 4644거든요.
이거 46이에요?
네, 4644.
근데 이게 약간 반발이 되는 느낌이 잘 안 들고,
네. 그렇게 세게 매는 텐션이 아닌데도 그렇게 안 나가.
네. 이건 그냥 먹는 느낌.
네.
그 다음은 요거 헤드 그래비티 투어?
아이스 블루.
얘는 약간 공이 맞을 때,
제 느낌에는 참 때려서 치기 좋겠다.
네. 맞아, 맞아.
약간 그런 느낌인데,
네, 그 반발각이라고 해야 되나?
네.
그게 되게 낮게 가서 그거는 좀 안정된 느낌이 있는데, 부드럽기보다는 조금 딱딱한 편인데 이 나가는 각도가 이렇게 낮게 나가서 때려치기 좋은.
네. 딱, 네. 적당히 스핀감도 있고 적당히 홀딩감도 있는데 딱딱한.
맞아, 맞아, 맞아.
네, 딱 그런 느낌이에요.
딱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. 요거는 레디컬 프로 바볼랏 RPM 블라스트입니다. 얘는 되게, 이것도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. 지금 앞에 두 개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데,
적당히 괜찮은 줄인 편에 속해요.
오, 되게 안정된 느낌인데?
네. 네.
그래플 스네이크보다는 좀 딱딱해.
그쵸. 홀딩감이라 그래야 되나? 이렇게 좀 딱 당겨주고 딱 그런 느낌이 조금 덜한 편이기도 한.
먹는 느낌. 한 몇 개만 더 쳐볼게.
그렇지.
요거는 직진성이 좋은 것 같네.
네.
요거는 제가 그 캐스퍼 루드 선수 조합 폴리투어 프로랑 폴리투어 스핀. 아, 확실히 이게 라켓이 <laughs> 제가 쓰던 라켓이라서 편하고, 그리고 맘 놓고 좀 때려도 안 나가는 느낌이랄까?
훨씬 편해 보이네요.
조금 딱딱해. 딱딱해서 뭔가 팡 터지는 느낌이랄까? 오늘 리뷰했던 그래플스네이크 투어 M8. 아, 어우, 어우, 부드러워, 부드러워. 어우, 부드러워. 적당히 부드럽고 반발도 잘 되고 스핀량도 많이 먹고.
네. 네. 요거는 2존 305g.
폴리투어 프로. 네.
네. 플리토 프로.
네.
네.
어때요? 그게 그거 캐스퍼 루드 조합이죠?
괜찮은 것 같은데요?
괜찮아요?
네.
그래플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. 이 맞는 소리부터 부드럽네.
그냥 편하네요. 네. 네. 편안해. 네.
아, 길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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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네.
확실히 좋아요?
네. 그냥 편안해요.
편한 느낌.
이렇게 싹싹 빌게.